교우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활력 있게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먼저 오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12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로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보는 것과 듣는 것은 확실히 차이가 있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도마의 이야기인데요. 못 봤을 때는 믿지 못했지만 실제 보고 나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믿었습니다. 확실히 이 보는 효과가 듣는 효과보다 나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힘을 얻게 되죠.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주님의 말씀이 아니더라도 과연 보는 것만이 좋은 걸까요? 지금 어린 세대들은 TV 시대를 살고 있지만 40대 중반 이후의 세대는 한때 라디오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라디오가 TV보다 덜 재미있었나 생각해보면 반드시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드라마 같은 걸로 비교해 봤을 때 라디오와 TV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죠. 영상으로 보고 듣는 그 다양성과 스케일은 토끼와 호랑이의 싸움일 겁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 온 식구가 라디오 앞에 둘러앉아가지고 이 소리밖에 안 나오는 연속극 들을 때, 그때 이제 그것도 라디오 극장이라 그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긴장감과 재미는 지금보다 훨씬 더 쫀득쫀득했던 것 같아요. 이 보통 저녁 7시 40분부터 8시까지 20분 동안 그 라디오 드라마를 하게 되면 온 식구가 다 같이 둘러앉아서 그걸 듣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그걸 다 못 듣고 그냥 코를 고시지만, 그래서 다음날 아침 제가 엄마 어젯밤 연속극 다 못 들었지? 이렇게 놀리면 어머니는 다 들었어 이놈아 이렇게 우기시고요. 돌이켜보면 그때 그 보지 못하고 듣기만 했던 추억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보지 못하고 듣기나 아니면 읽기만 하면서 뭔가를 상상하는 게 알고 보면 훨씬 더 폭넓은 것 같습니다. 이 단적인 예로 소설이 영화화될 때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죠. 어떤 소설을 정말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래서 그 소설이 영화로 만들어졌을 때 가보죠. 근데 제 경우는요, 거의 10중 8구는 실망해서 돌아왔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요. 이게 보지 못했을 때는 그 모든 벌어지는 장면이 어떻게 제 상상 속에서 그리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람의 상상력은 엄청납니다. 그렇죠? 상상 속에 있으니까 그 영역이 얼마나 커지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걸 영상으로 바꾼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 아무리 표현을 잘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원작을 재미있게 읽었던 영화를 보면 너무 싱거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언제부턴가 이 원작으로 재미있게 읽은 영화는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도 듣는 게 나을 때가 많습니다. 그건 뭐 죄의 문제에서도 비슷해요. 이 사람이 듣는 걸로 범죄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는 것 때문에 죄를 짓는 경우는 굉장히 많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처음 죄를 진 것도 선악과를 보고 보암직해서 그랬던 거잖아요. 그죠? 보암직하니까 어떻게 먹음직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상상 속에서만 머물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돌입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 보는 게 시각적 효과는 클지 모르지만 인간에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오늘 도마도 결국 보고서야 믿었으니까 이 안 믿느니 보고서 믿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고 난 후에야 믿은 사람은 어때요? 계속 봐야 됩니다. 못 보면 안 믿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보는 것도 점점 더 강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점점 믿지 않게 될 가능성이 커요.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중에 얼마나 많은 기적을 베푸셨어요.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엄청난 기적을 보면 믿을 것 같지만 그 믿고 놀라는 게 오래 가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결국은 또 다른 기적을 봐야만 우와 그러면서 또 믿고요. 결국 예수님이 더 이상 기적을 일으키지 않으니까 그냥 십자가에 못 박도록 놔두잖아요. 그리고 그 십자가상에서도 기적을 일으키면 내가 진짜 믿겠다 하는 그런 태도인 거예요. 내려와봐, 내려와봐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 후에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신 것도 사실은 이런 연장선상에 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요, 예수님이 죽지 않거나 부활하시고도 계속 살아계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계신 이스라엘로 이스라엘로 꾸역꾸역 모여들었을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거 보면 충분히 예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자기 눈으로 봐야만 믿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신 의미는 바로 그겁니다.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나를 보여주겠다 하는 뜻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니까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다른 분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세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로 계시는 겁니다. 이래도 못 본 것 때문에 안 믿으시겠어요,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대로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은 훨씬 수준이 높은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면 우리가 도마보다 복된 사람이죠. 여러분, 그렇죠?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수많은 기적들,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았던 그 모든 기적과 말씀들, 그걸 눈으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볼 수 있게 된 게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우리는 도마 같지 않아요. 우리는 보고서 믿는 믿음이 아니라 안 보고도 단지 들음으로 믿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왜냐? 도마는 육체의 눈을 열었지만 우리는 뭐예요? 마음의 눈을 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고 믿는 자들보다 수천 수만 배 더 크고 비밀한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언제나 듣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마음의 눈으로 우리 주님을 보실 수 있는 은혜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오늘 도마가 신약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 중에 하나를 고백한 것에 대해서는 그 공로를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듯이 우리 기독교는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는 종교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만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하나의 인간으로 봤지 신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성경도 구약에만 하나님의 신이고 그 신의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나와 있지, 신약으로 와서는요, 신약의 주인공이자 성경 전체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신이고 하나님이라는 근거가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신이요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이 딱 한 군데, 오늘 우리가 읽은 28절 도마의 고백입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럽니다. 여기 분명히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만약 신약에 이 부분 정도도 안 나왔다면 이단이나 신학자들은 또 예수가 신이라는 데 대해서 별 근거가 없다고 입방아들을 찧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도마의 고백이 문서로 후세에 전해짐으로써 그런 논란이 없어지고 예수 그분이 하나님이란 걸 알린 거예요. 그래서 도마는 이 한마디로 부활하신 주님을 의심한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연약함을 상쇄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비록 우리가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보고 또 그래서 내가 유일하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부를 수 있는 게 우리한테는 그 무엇보다도 큰 감사의 조건인 걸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보지 않고 믿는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을 바로 세워줄 겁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지 않고도 우리 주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하신 그 말씀이 저에게 오늘도 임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보고 믿으려고 하게 되면 얼마나 방해 요소가 많은지 생각해 봅니다. 거듭거듭 우리에게 이 믿음 주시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 믿음 허락해 주셔서 주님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 주님의 모든 말씀들 또 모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마음의 눈으로 보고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